1번 문제. 1번 문제는 15년 사회 21년 이후에 총 10년간 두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표준 상태에서 200g의 아세톤을 완전 연소할 때 각 물음에 답하시오. 단, 공기 중 산소의 부피는 21%이다. 먼저 아세톤의 완전 연소 반응식은 1몰의 아세톤과 4몰의 산소가 반응하여 3몰의 이산화탄소와 3몰의 수증기가 생성되는 반응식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세톤을 완전 연소할 때 필요한 이론 공기량을 구하기 위해 아세톤의 분자량을 구해줍니다. 여기서 수소 H는 원자량 1, 탄소 C의 원자량은 12이기 때문에 탄소가 하나 있으므로 12, 더하기 수소가 3개 있으므로 1 곱하기 3, 더하기 탄소가 하나 있으므로 12, 더하기 산소가 하나 있으므로 16, 더하기 탄소가 하나 있으므로 12, 더하기 수소가 3개 있으므로 1 곱하기 3을 해주면 아세톤의 분자량은 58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표준 상태라고 언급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압력과 온도는 각각 1ATM 0도이고 PV는 nRT 공식에서 몰수 N을 분자량 N분의 질량 W로 바꾸어주고 구해야 하는 것은 공기량이기 때문에 부피 V를 제외한 나머지들을 한쪽으로 이항 정리하면 해당 공식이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만 구하면 아세톤의 부피를 구하는 것이고 반응물 몰수분의 산소 몰수까지 곱해주면 산소량을 구하는 것이고 산소 부피분의 100을 곱해주면 우리가 구해야 하는 이론 공기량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해당 공식에 질량 W 200g 대입, R은 이상기체 상수 0.082 ATM, 리터 per 몰, 절대온도 고정값 암기사항 하셔서 대입해주고 그리고 T는 절대온도이기 때문에 섭씨 온도에 273도를 더해서 대입, P는 압력 1기압 대입, 분자량 M은 58 대입, 산소의 몰수는 4몰 대입, 반응물인 아세톤의 몰수는 1몰을 대입해주고 마지막으로 산소의 부피는 21% 대입해주면 완전 연소할 때 필요한 이론 공기량은 1470.34리터가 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단위가 여기 W의 단위가 그램일 경우에는 부피의 단위가 이런 식으로 리터로 나오고 만약에 단위가 킬로그램으로 주어졌으면 부피의 단위가 세제곱미터로 나오는 점까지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완전 연소할 때 발생하는 이산화탄소의 부피는 해당 PV는 nRT 공식에서 V는 해당 공식으로 변경해주고 해당 공식에 아까 대입했던 것처럼 200g 대입, 0.082 대입, 절대온도 273 더하기 0도 대입, P1ATM 대입, 분자량 58을 대입해주고 반응물 몰수인 아세톤 1몰 대입, 우리가 구해야 하는 것은 이산화탄소이기 때문에 생성물인 이산화탄소의 몰수는 3몰을 대입해주면 완전 연소할 때 발생하는 이산화탄소의 부피는 231.58리터가 나오게 됩니다. 2번 문제는 15년 4회부터 24년 2회 총 10년간 6번 출제된 출제 빈도가 매우 높은 문제입니다. 위험물 안전관리법상 지정수량 10배 초과인 다음 위험물과 혼재 불가능한 위험물은 몇 류 위험물인지 각각 모두 쓰시오. 먼저 제1류 위험물은 제2류, 제3류, 제4류, 제5류 위험물과 혼재가 불가능하고, 두 번째로 제2류 위험물은 제1류 위험물, 3류, 그리고 6류 위험물과 혼재가 불가능하고, 제3류 위험물은 제1류, 2류, 5류, 6류 위험물과 혼재가 불가능하고, 제4류 위험물은 1류, 6류 위험물과 혼재가 불가능하고, 마지막으로 제5류 위험물은 1류, 3류, 6류 위험물과 혼재가 불가능합니다. 해당 유별을 달리하는 위험물의 혼재 기준은 표를 채우는 문제도 출제되므로 쉽게 암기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암기를 할 때는 423, 524, 6, 2를 써놓으시고 여기서 제4류 위험물은 제2류, 제3류 위험물과 혼재가 가능하고 제5류 위험물은 제2류, 제4류 위험물과 혼재가 가능하고 제6류 위험물은 제1류 위험물과 혼재가 가능하다고 이해하면 해당 제1에서 6류 위험물 혼재 유무를 쉽게 암기를 할 수 있으므로 여러분들도 이렇게 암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3번 문제. 3번 문제는 18년 2회, 20년 4회, 21년 2회, 24년 1회 총 10년간 4번 출제된 출제 빈도가 높은 문제입니다. 위험물 안전관리법상 제4류 위험물인 이황화탄소에 대한 각 물음에 답하시오. 첫 번째로 연소 시 생성되는 유독성 물질의 화학식은 이황화탄소가 연소하면 이산화탄소와 이산화황이 생성되는데 여기서 유독성 물질은 이산화황이므로 화학식은 SO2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증기 비중은 공식이 이렇고 여기에 들어가는 이황화탄소 분자량을 구하기 위해 탄소 C의 원자량 12, 황 S의 원자량 32를 안 상태에서 탄소 C가 1개 있으므로 12 더하기 황이 2개 있으므로 32 곱하기 2를 해주면 이황화탄소의 분자량은 76 대입해주고 그러면 이황화탄소의 증기 비중은 2.62가 되겠습니다. 3번의 다음 보기의 빈칸을 채우시오. 이황화탄소의 옥외 저장 탱크는 벽 및 바닥의 두께가 0.2m 이상이고 누수가 되지 아니하는 철근 콘크리트의 수조에 넣어 보관하여야 한다. 이 경우 보유공지, 통기관 및 자동 계량 장치는 생략할 수 있다가 답이 되겠습니다. 4번 문제. 4번 문제는 19년 1회, 21년 2회, 24년 3회 총 10년간 3번 출제된 출제 빈도가 높은 문제입니다. 위험물 안전관리법상 다음 보기는 옥외 탱크 저장소의 보유공지에 대한 내용일 때 빈칸을 채우시오. 먼저 지정수량의 500배 이하는 공지의 너비 3m 이상, 500배 초과 1000배 이하는 5m 이상, 1000배 초과 2000배 이하는 9m 이상, 2000배 초과 3000배 이하는 12m 이상, 마지막으로 3000배 초과 4000배 이하는 15m 이상이 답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해당 옥외 저장소의 보유공지 개념은 전체적으로 시험에 나온 적이 있기 때문에 100% 숙지해 주시길 바랍니다. 5번 문제. 5번 문제는 15년 1회부터 22년 4회 총 10년간 6번 출제된 출제 빈도가 매우 높은 문제입니다. 위험물 안전관리법상 다음 보기는 위험물의 저장 및 취급에 대한 기준일 때 빈칸을 채우시오. 먼저 제3류 위험물 중 자연 발화성 물질에 있어서는 불티, 불꽃 또는 고온체와의 접근 과열 또는 공기와의 접촉을 피하고 금속성 물질에 있어서는 물과의 접촉을 피해야 한다. 두 번째로 제5류 위험물은 불티, 불꽃, 고온체와의 접근이나 과열, 충격 또는 마찰을 피해야 한다. 마지막으로 제2류 위험물은 산화제와의 접촉 혼합이나 불티, 불꽃, 고온체와의 접근 또는 과열을 피하는 한편 철분, 금속분, 마그네슘 및 이를 함유한 것에 있어서는 물이나 산과의 접촉을 피하고 인화성 고체에 있어서는 함부로 증기를 발생시키지 아니하여야 한다가 답이 되겠습니다. 6번 문제. 6번 문제는 21년 2회 총 10년간 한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1 ATM 600도의 조건에서 800g의 질산 암모늄이 열분해되는 경우 모든 발생기체의 부피를 구하시오. 먼저 질산 암모늄의 분자량을 구하기 위해 수소 H의 원자량 1, 질소 N의 원자량 14, 산소 O의 원자량 16을 안 상태에서 질소 N이 1개 있으므로 14, 더하기 수소 H가 4개 있으므로 1 곱하기 4, 더하기 질소 N이 1개 있으므로 14, 더하기 산소 O가 3개 있으므로 16 곱하기 3을 해주면 질산 암모늄의 분자량은 80g이 나오게 됩니다.
다음으로 질산 암모늄의 열 분해 반응식은 2몰의 질산 암모늄이 열 분해하여 4몰의 수증기, 2몰의 질소, 1몰의 산소를 생성합니다. 그러면 PV는 nRT 공식에서 몰수 N은 분자량 N분의 질량 W로 바꾸어주고 우리가 구해야 하는 것은 부피 V이기 때문에 V를 제외한 나머지를 한쪽으로 이항 정리하면 이렇게 되고, 대신 이렇게만 구하면 질산 암모늄의 부피를 구하는 것이기 때문에 모든 발생기체의 부피를 구하기 위해 곱하기 반응물의 몰수분의 생성물의 몰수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질량 W는 800g 대입, 이상기체상수 R은 0.082 고정값 대입, 절대온도 T는 섭씨온도 600도에 273을 더해서 대입, 그리고 압력 P는 1atm 대입, 분자량 M은 80 대입, 생성물의 몰수는 기체가 수증기 4몰, 질소 2몰, 산소 1몰이기 때문에 전부 더해주면 7몰을 대입해주고 마지막으로 반응물인 질산암모늄의 몰수를 대입해주면 모든 발생기체의 부피는 2505.51리터가 나오게 됩니다. 7번 문제. 7번 문제는 21년 이후에 총 10년간 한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위험물 안전관리법상 옥내 소화전 설비에 대한 각 물음에 답하시오. 첫 번째로 옥내 소화전은 하나의 호스 접속구까지의 수평거리는 25m 이하로 하여야 하고, 두 번째로 수원의 수량은 옥내 소화전이 가장 많이 설치된 층에 옥내 소화전 설치 개수가 5개 이상인 경우에는 5개에 얼마를 곱한 양 이상이 되도록 설치해야 하는지 쓰시오. 는 7008 세제곱미터가 되겠고, 마지막으로 동시에 사용할 경우 각 노즐의 선단의 방수 압력과 방수량은 350kPa 이상과 260L/min 이상이 답이 되겠습니다. 해당 문제는 법규 문제이기 때문에 이상을 누락하면 0점 처리되니 주의해 주시길 바라고, 해당 개념들은 시험에 매우 잘 나오기 때문에 꼭 전체적으로 암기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8번 문제. 8번 문제는 21년 이후에 총 10년간 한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위험물 안전관리법상 다음 보기를 참고하여 각 물음에 답하시오. 먼저 인화점이 가장 낮은 물질. 이러한 제4류 위험물들은 특수인화물, 제1석유류, 제2석유류, 제3석유류, 제4석유류 순으로 온도가 높아지므로 해당 보기에는 특수인화물은 없고 제1석유류는 아세톤과 메틸에틸 케톤이니 둘 중 하나가 인화점이 가장 낮을 텐데, 아세톤은 인화점이 마이너스 18.5도로 제1 석유류 중에서도 인화점이 낮은 편이기 때문에 인화점이 가장 낮은 건 아세톤이 되겠고, 그리고 이러한 아세톤의 구조식은 탄소 C가 3개가 결합되어 있고 양끝 C에 H가 사방에 결합되어 있고 중앙 C의 O가 이중 결합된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해당 보기에서 제1 석유류는 아세톤과 메틸에틸케톤이 답이 되겠습니다. 9번 문제. 9번 문제는 21년 2회 총 10년간 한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제3류 위험물인 칼륨과 각 위험물의 반응식을 쓰시오. 첫 번째로 칼륨과 물과의 반응식은 2몰의 칼륨과 2몰의 물이 반응하여 2몰의 수산화칼슘과 1몰의 수소가 생성되는 반응식이 되겠고, 두 번째로 칼륨과 이산화탄소의 반응식은 4몰의 칼륨과 3몰의 이산화탄소가 반응하여 2몰의 탄산칼륨과 1몰의 탄소가 생성되는 반응식이 되겠고, 마지막으로 칼륨과 에틸알코올의 반응식은 2몰의 칼륨과 2몰의 에탄올이 반응하여 2몰의 칼륨 에틸레이트와 1몰의 수소가 생성되는 반응식이 되겠습니다. 10번 문제. 10번 문제는 21년 2회, 24년 1회 총 10년간 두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다음 보기 중에서 염성과 반응하여 제6류 위험물을 생성하는 물질이 물과 반응하는 반응식을 쓰시오. 단, 없으면 없음이라 표기하시오. 여기 보기에서 염성과 반응하여 제6류 위험물인 과산화수소를 생성하는 물질은 과산화나트륨이 되겠고, 이 과산화나트륨과 물과의 반응식은 2몰의 과산화나트륨과 2몰의 물이 반응하여 4몰의 수산화나트륨과 1몰의 산소가 생성되는 반응식이 되겠습니다. 11번 문제. 11번 문제는 19년 1회, 21년 2회 총 10년간 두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제2류 위험물의 동소체의 관계가 있는 제3류 위험물 중 자연 발화성 물질에 대한 각 물음에 답하시오. 먼저 제2류 위험물인 적린과 동소체의 관계가 있는 제3류 위험물은 황린이 되겠고, 이러한 황린의 완전 연소 반응식은 1몰의 황린과 5몰의 산소가 반응하여 2몰의 오산화인이 생성되는 반응식이 되겠고, 해당 황린의 위험 등급은 1이 되겠고, 마지막으로 황린을 옥내 저장소에 저장할 경우의 바닥면적은 황린은 제3류 위험물 중 여기에 속하므로 바닥면적은 1000제곱미터 이하가 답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해당 개념들은 전부 시험에 자주 나오기 때문에 꼭 표 전체적으로 암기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12번 문제. 12번 문제는 16년 2회, 19년 1회, 21년 2회 총 10년간 3번 출제된 출제 빈도가 높은 문제입니다. 위험물 안전관리법상 다음 표를 참고하여 옥외 저장 탱크, 옥내 저장 탱크 또는 지하 저장 탱크 중 압력 탱크 외의 탱크 또는 압력 탱크에 저장할 경우에 유지하여야 하는 온도를 쓰시오. 먼저 압력 탱크 외의 산화프로필렌은 여기에 속하므로 30도 이하가 되겠고, 압력 탱크 외의 아세트알데하이드는 여기에 속하므로 15도 이하가 되겠고, 다이에틸 에터는 여기에 속하므로 30도 이하, 그리고 압력 탱크에 저장되는 아세트알데하이드는 40도 이하이고 다이에틸 에터도 마찬가지로 40도 이하가 답이 되겠습니다. 13번 문제. 13번 문제는 21년 2회 총 10년간 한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98 중량 퍼센트인 질산 100ml를 68 중량 퍼센트 질산으로 만들기 위해 물의 첨가량을 구하시오. 단, 물의 밀도는 1g per 세제곱센치이다. 먼저 비중이 1.51인 100ml 98 중량 퍼센트의 질산 용액의 질량은, 여기서 비중은 밀도와 수치가 동일하고 밀도는 부피분의 질량에서 질량에 대한 공식으로 바꾸면 질량은 밀도 곱하기 부피이고 밀도 1.51g per ml와 부피 100ml를 곱해주면 질량은 151g이 나오고, 다음으로 용질의 질량인 순수 질량은 위의 질량에서 98 중량 퍼센트를 곱해주면 147.98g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구해야 하는 첨가된 물의 질량은 X로 두고 용액의 질량인 68 중량 퍼센트의 질산용액 질량은 위 질량에서 첨가된 물의 질량을 더해주면 되겠고, 중량 퍼센트 공식은 용액의 질량분의 용질의 질량 곱하기 100이고, 여기에 68 중량 퍼센트 대입, 용질의 질량 147.98g 대입, 용액의 질량 151 더하기 X를 대입해주고 해당 X를 미지수 X로 두고 공학용 계산기에 있는 solve 기능을 사용해주면 물의 첨가량 X는 66.62g이 나오게 됩니다. 해당 공학용 계산기 solve 기능은 네오스터디 유튜브에 업로드하였으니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14번 문제. 14번 문제는 21년 이후에 총 10년간 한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다음 위험물의 완전 연소 반응식을 각각 쓰시오. 먼저 오황화인의 완전 연소 반응식은 2몰의 오황인과 15몰의 산소가 반응하여 2몰의 오산화인과 10몰의 이산화황이 생성되는 반응식이 되겠고, 두 번째로 마그네슘 완전 연소 반응식은 2몰의 마그네슘과 1몰의 산소가 반응하여 2몰의 산화마그네슘이 생성되는 반응식이 되겠고, 마지막으로 알루미늄 완전 연소 반응식은 4몰의 알루미늄과 3몰의 산소가 반응하여 2몰의 산화알루미늄이 생성되는 반응식이 되겠습니다. 15번 문제. 15번 문제는 21년 이후에 총 10년간 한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위험물 안전관리법상 다음 보기는 액체 위험물의 옥외 저장 탱크 출입구 기준에 대한 일부 내용일 때 각 물음에 답하시오. 첫 번째로 1과 2의 명칭과 지정수량을 각각 쓰시오. 여기 1과 2에 들어가는 것은 휘발유와 벤젠이 되겠고, 둘 다 제4류 위험물 중 비수용성으로 지정수량은 200리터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겨울철에 응고될 수 있고 인화점이 낮은 방향족 탄화수소는 벤젠이 되겠고, 벤젠의 구조식은 이렇게 되겠습니다. 16번 문제. 16번 문제는 21년 이후에 총 10년간 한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위험물 화재 시 소화 방법에 대한 각 물음에 답하시오. 먼저 대표적인 소화 방법은 냉각소화, 질식소화, 제거소화와 같은 물리적 소화 방법이 있고, 화학적 소화 방법인 억제소화까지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위의 소화 방법 중 증발 잠열에 의한 소화 방법은 냉각소화이고, 세 번째로 위의 소화 방법 중 불활성 기체를 방사하여 산소를 차단하는 소화 방법은 질식소화, 네 번째로 위의 소화 방법 중 가연물이 통과하는 부분의 밸브를 폐쇄하는 소화 방법은 제거소화가 되겠습니다. 17번 문제. 17번 문제는 21년 이후에 총 10년간 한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위험물 안전관리법상 지정 과산화물 옥내 저장소 기준에 대한 각 물음에 답하시오. 첫 번째로 유기 과산화물의 위험 등급은 1이 되겠고, 두 번째로 바닥 면적은 제5류 위험물 중 여기에 속하므로 1000제곱미터 이하가 되겠고, 3번의 다음 보기의 빈칸을 채우면 저장 창고의 외벽은 두께 20cm 이상의 철근 콘크리트 조나 철골 철근 콘크리트조 또는 두께 30cm 이상의 보강 콘크리트 블록조로 할 것이 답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해당 표들은 시험에 매우 잘 나오기 때문에 꼭 전체적으로 숙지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18번 문제. 18번 문제는 21년 이후에 총 10년간 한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표준 상태에서 320g의 메틸알코올을 산화시키면 폼알데하이드와 물이 생성될 때 폼알데하이드의 양을 구하시오. 먼저 메틸알코올의 산화 반응식은 2몰의 메틸알코올과 1몰의 산소가 산화하여 2몰의 폼알데하이드와 2몰의 물이 생성되는 반응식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수소 H의 원자량은 1, 탄소 C의 원자량은 12, 산소 O의 원자량은 16을 아는 상태에서 메틸알코올의 분자량은 탄소 C가 1개 있으므로 12 더하기 수소 H가 3개 있으므로 1 곱하기 3 더하기 산소 O가 1개 있으므로 16 더하기 수소 H가 1개 있으므로 2를 해주면 32가 나오고, 폼알데하이드의 분자량은 수소 H가 1개 있으므로 1 더하기 탄소 C가 1개 있으므로 12 더하기 수소 H가 1개 있으므로 1 더하기 산소 O가 1개 있으므로 16을 해주면 폼알데하이드의 분자량은 30이 나옵니다. 그러면 해당 반응식에 의해 2몰의 메틸알코올이 산화하면 2몰의 폼알데하이드가 생성되므로 1대1 반응인 것을 알 수 있고, 분자량이 32인 메틸알코올 320g이면 10몰의 메틸알코올이 산화하면 1대1 반응이니 10몰의 폼알데하이드가 생성되므로 분자량 30인 폼알데하이드가 10몰 생성되면 30 곱하기 10을 해주어 폼알데하이드의 양은 300g이 되겠습니다. 19번 문제. 19번 문제는 21년 이후에 총 10년간 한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위험물 안전관리법상 3만 kg의 덩어리 상태인 황을 저장하는 면적 300제곱미터인 5개 저장소가 있을 때 각 물음에 답하시오. 첫 번째로 5개 저장소에 설치할 수 있는 경계 표시의 개수는 해당 법규에 의해 경계 표시의 개수는 해당 공식으로 구할 수 있고, 저장 면적 300제곱미터를 대입해주면 경계 표시의 개수는 3개가 되겠습니다. 다른 교재에선 무슨 해당 법에 의해 경계 표시의 개수가 3개가 아닌 2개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 해당 내용은 그거랑 관련이 없고 어떤 법을 봐도 근거가 없기 때문에 그러한 교재를 사용하고 계신다면 당장 중고나라에 팔고 다른 교재를 구매하는 것을 권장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 경계 표시와 경계 표시 사이의 거리는 먼저 지정수량의 배수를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황의 지정수량은 100kg이고 저장수량은 3만 kg을 대입해주면 지정수량의 배수는 300배가 나와 해당 법규에 의해 200배 이상이 되므로 10m 이상이 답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5개 저장소의 인화점이 10도 이상인 제4류 위험물을 함께 저장할 수 있는지의 유무를 쓰시오.
먼저 황은 제2류 위험물로 인화성 고체가 아니기 때문에 제4류 위험물과 저장이 불가능하게 됩니다. 20번 문제. 20번 문제는 21년 이후에 총 10년간 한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위험물 안전관리법상 다음 보기는 위험물의 저장 및 취급에 관한 기준에 대한 내용일 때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1번의 옥내 저장소에는 용기에 수납하여 저장하는 위험물의 온도가 45도가 아닌 55도를 넘지 아니하도록 필요한 조치를 강구하여야 한다. 2번의 제3류 위험물 중 황린, 그 밖에 물속에 저장하는 물품과 금속 물질은 동일한 저장소에 저장할 수 없다가 되겠고, 3번의 컨테이너식 이동탱크 저장소 외의 이동탱크 저장소에 있어서는 위험물을 저장한 상태로 이동 저장 탱크를 옮겨 심지 아니하여야 한다는 옳은 내용. 4번의 이동 취급소의 위험물의 이송은 위험물을 이송하기 위한 배관, 펌프 및 그에 부속한 설비의 안전을 확인한 후 개시할 것은 틀린 내용으로 이동 취급소가 아닌 이송 취급소가 되겠습니다. 5번의 제조소 등에서 법 규정에 의한 신고와 관련되는 품명 외의 위험물 또는 이러한 허가 및 신고와 관련되는 수량 또는 지정 수량의 배수를 초과하는 위험물을 저장 또는 취급하지 아니하여야 한다는 옳은 내용으로 답은 3번, 5번이 되겠습니다. 이것으로 2021년 2회 위험물 산업기사 실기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